안녕하세요. 신나는 재즈 소곡의 허쌤입니다. 오늘부터 재즈 소곡을 공부하겠는데요. 오늘은 첫 시간 조개껍질 묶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어떤 곡인지 소리를 들어보고 공부하겠습니다. <목소리> 가운데 도자리를 찾습니다. 가운데 도자리에서 도레미파솔을 4번으로 칩니다. 솔솔미솔솔솔 충분히 해주세요. 노래를 불러가면서 연습하셔도 됩니다. 조개 껍질 묶고 그녀의 목에 걸고. 자, 네 마디씩 나눠서 공부하겠습니다. 왼손은요 오른손보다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도를 5 번으로 칩니다. 도솔미솔도솔 두 번째 마디 도라 파라 도라 파라 세 번째 마디 시솔레솔 시솔레솔 네 번째 마디 도솔 미솔 도솔 미솔 첫 번째 마디는 도미솔 화음이고요 두 번째 마디는 도파라 화음 세 번째 마디는 시레솔 화음 네 번째 마디 다시 도미솔 1도 4도 5도 1도 화음이 진행됩니다. 왼손 조개 껍질 묶고의 무게 걸고 자, 양손으로 접읍니다. 오른손 솔 왼손 도솔 미솔 네 번째 마디 넘어갈 때, 왼손만 칩니다. 오른손은 누르고 있고. 그 다음에, 오른손을 내, 네, 왼손 시솔레솔. 네, 네 번째 마디 넘어갈 때도, 오른손은 누르고 있고, 왼손만. 도솔, 미솔, 도솔, 미솔. 자. 재즈의 어, 어떤 특징이라고 한다면, 담기문 리듬이 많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마디의 마지막음 조개 껍질 목 어의 어 자가 당김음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마디의 마지막음 그녀의 목에 걸고 고 자가 당김음입니다. 그거를 어, 유의해서 연습하시면 됩니다. 천천히 이어서 연습합니다. 네 마디. <목소리> 첫째 마디입니다. 2번 손가락으로 솔 칩니다. 솔솔솔솔도시라. 그 다음에 5번으로 솔솔솔파미래도. 다시요. 이제 소곡은 참고로 세련이 3 0번 정도 이제 처음 들어가시는 분들이 공부하시면 좋습니다. 세련이 3 0 번하고 병행해서 공부하는 교재입니다. 왼손은요 다섯 다섯 번째 마디 도솔 미솔 도솔 미솔 여섯 번째 마디 도라파라 도라파라 일곱 번째 시솔 레솔 시솔 레솔 여덟 번째 도솔 미솔 도솔 미솔 왼손은 처음 네마디와 같습니다. 첫번째 네마디를잘 연습, 연습하신 분들은 두번째 왼손이 같기 때문에 똑같이 만 치시면 됩니다. 오, 솔, 미, 솔. 자, 오른손 솔, 왼손 시솔, 레솔 붙임줄 어, 나오는 부분, 당김음 나오는 부분만 어, 앞에랑 같이 어, 주의해서 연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부터 여덟 어, 번째 마디까지 공부했는데요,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어, 피아노 곡은 처음 앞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처음 앞부분 4마디나 8마디가 반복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처음 앞부분을 충분히 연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곡 전체 거의 50% 이상은 끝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복 부분이 반드시 나오기 때문에요. 8마디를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 마디 넘어갑니다. 자, 아홉 번째부터 열두 번째 마디는 첫 번째부터 네 번째 마디와 같습니다. 같은 부분은 그냥 칩니다. 자, 열세 번째 마디가 틀리는데요. 열세 번째 마디, 오른손. 2번으로 솔 칩니다. 솔, 솔, 솔. 시랄랄라도자 여기 두 마디만 하겠습니다. 여기는 13번 14번째 마디 솔솔솔도시랄랄라도 여름 밤은 깊어만 가고 음. 왼손은요 똑같습니다. 처음에 도솔리솔 번째, 돌아파라 패턴이 같습니다. 양손 쳐봅니다. 오른손 솔 왼손 도솔밑솔열 다섯 번째 마디 시시솔시도레도또단기음 나왔습니다. 자문 오질 않네. 왼손은요 시솔레솔. 솔. 그 다음에 도솔미솔 도하고솔스타카토로 칩니다 한박자씩. 왼손 자자 <laughs> 오질 않네. 노래는 잘못 부르죠 제가. 아 다시요 어, 양손 접읍니다. 오른손 C, 왼손 시솔레솔, C, 자, 오른손 누르고 있고, 왼손만 도솔미솔도솔 연결해 봅니다. 13번째 마디부터 4마디를 연결해 봅니다. 저는 강의를 할 적에 시간 관계상 빨리 진행을 하지만 공부하시는 여러분은 4마디나 2마디 단위로 정지 버튼 눌러 놓으시고 완벽히 연습하고 넘어가고 넘어가고 하시기 바랍니다. 하루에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자기가 할수 있는 만큼 시간을 내서 하루에 20분이고 30분이고 시간을 내서 하루에 4마디도 좋고 8마디도 좋고 자, 할수 있는 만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틀이 걸려도 좋고, 3일이 걸려도 좋고, 일주일이 걸려도 좋습니다. 자기 걸로 완전히 자기 걸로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16번째 마디까지 공부했는데요. 9번째 마디부터 16번째 마디까지 연결해 봅니다. 음. 첫째 마디까지 공부 잘하신 분들은 마지막 여덟 마디는 사실은 처음 여덟 마디와 같습니다. 마지막 여덟 마디는 그냥 쳐봅니다. 가사만 틀립니다자 마지막 마디만. 도, 솔, 도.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마지막 마디. 시, 솔, 시, 도, 레, 도. 하고, 왼손. 도, 솔, 도. 거기 마지막 마디는 연습을 해주세요. 오른손 누르고 있고, 왼손만. 처음부터 끝까지 악보를 잘 보신 분들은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연결하는 연습을 합니다. 제주소복 첫 번째 곡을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